누가 들어올려나?
치유 하나에 사격 검, 사격이나 검성?
나 하나.
코롱 파장 좀.
전략?
음.
모카 이제 마이크 키세용. 시끄러워도 상관없으니까 키세용.
켰어요.
네, 안 시끄러운데? 레어아이디 김모카, 오랜만입니다.
네.
살성이네.
찰성.
항상
일타비.
정령 일 번, 설성 이 번.
수검성.
수, 검, 정, 살.
팔. 치치 같아요. 치치.
지치겠지.
네.
네. 됐어요? 네, 해요. 김모카 디피 사천이죠. 마이크 껐네. 다시 켜요, 빨리. 우리 루토 와서 치우가 채팅하는 거 정말 싫어해요. 그렇죠, 켰다.
켰어요.
어. 치치네.
네, 정살치치 순으로 찍어주세요.
검수. 어? 검성이네?
원치다, 이 미친 새끼들.
원치우네?
정신도 안 내.
선생님이 검성 하나 찍어 녹여버려요.
네.
아, 정령 물어요, 그냥. 네, 물고요. 제가 검성 단제 넣으면서 할게요. 치유 사 번. 검성 삼 번.
얘네가 악세 방어가, 방어 강화가 안 돼 있어요, 지금.
음, 오케이. 저 기습병 잡지 마요. 불 올리는 거 견제하게 그냥.
모두 일곱 명이네. 기습병이 견제해주니까. <laughs>
네. 올라오세요, 바로. 저씨 살성. 이 번. 애들 돌아요.
오케이.
일 번 찍어야 돼요, 형.
아, 아씨, 놓쳤다. 그래서.
살성 저씨. 아, 은신. 형, 저씨, 정령, 정령, 정령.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정령 강복 까져요.
나도 참가. 나 굴렀어.
아, 골랐다.
와, 골랐다.
골랐다.
나 굴렀어, 나 굴렀어.
오케이, 코로 안 골랐어.
근데 부드러움을 갔어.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호구?
금사수 죽변. 아이.
정령충에 빠졌어요?
네.
나 이거 왜 소부가 안 되냐?
별개.
견제 올렸어요.
아, 얘네 아프다. 먼저 나이스 면제다. 일 번부터 우리. 일 번 돼요, 눈이 돼요.
일 번 침묵 일단.
내가,
네, 깨요.
켰어요.
마비.
헐.
깨졌어요.
<laughs>
신속 깨져요. 구름 점 신속. 살려, 무조건.
연마?
아, 소부 말해, 누가 저건지.
아,
내가 소부.
일 번 보호가 안 까져.
일단 삼 번 컷.
네.
아, 살성이 저 물어요?
일 번 보호 끝.
음,
네, 사 번
넉백.
이거 살성이 써야겠다.
침묵.
일 번 넉백.
삼 번, 아, 일 번 문폭이요? 네.
나이스. 일 번. 일 번 다이. 이 번. 방수 댕기셨네. 네, 이 번 다이. 삼 번, 사 번. 사 번 제가 칠게요. 계속 잘라요.
뭐하냐.
일 충에 털었고, 방어 썼고.
나올게요.
왜, 왜 안 가? 천천히 잡죠, 치유?
왜,
네, 천천히 잡아요. 합류 못하게 천천히. 오케이, 잡으면 돼요, 이제. 오케이, 다이. 백.
제가 치유를 깔게요, 그냥.
네, 까버려요.
네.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으면 제가 깎게요, 제가.
아니요, 형 정령 치고 맞으면 제가 깎게요. 어차피 제 정령 힐 주면서 지일까지 못 버텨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 번 같이 공절 끊고 점사해요, 그냥.
그러면 제가 수호를 깔게요. 네, 전보, 전보 때문에.
네, 뭐, 그래도 좋고요.
서린, 보자, 전보. 전후보, 예.
아니요, 선생님 그냥 일 번 점사 해주세요.
아, 같이요?
네, 네, 그러면은 처음에 정령이 안 죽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령 까고요. 검, 다른 거 까줘도 되니까.
네.
정령 와요.
분명 이게 미쳐가지고 먼저 오네.
녹여요? 하이.
자,
치유 좀 충에 빠졌고.
문법. 이 번.
오케이, 치유 굴렀고.
아, 이번 은신이다. 나이스.
치유 충에 빠졌고. 미친년아. 넉백. 잠깐만, 더 넉백.
네, 침묵 났어요, 대신에.
넉백.
아, 이 번. 문법.
하이.
이 번 컷.
실명 새끼야.
공격할 수 없어요.
꺼져. 다 오세요, 불 올리게. 다 오세요, 빨리. 형 너무 혼자 먼저 갔어요?
음.
서요. 아, 포에 계속 일 번부터 가요.
일 번 문법, 일 번 넉백이야.
일 번 스턴.
일 번 전보. 전보 들어갔어요, 일 번.
네, 불 올렸어요.
소부?
이 번 칠게요.
아, 나 소부 못한다.
아, 공절이다.
저 불렀어요.
굴렀다.
포로 안 굴렀다.
전보 받아가지고.
내, 내 풀었어. 일단 나, 잠깐만.
오케이.
소부 때문에.
저 마비.
나도. 됐어, 됐어.
아, 이거 잘못 올렸다, 씨발.
내가 정했어.
후보 돼?
아, 나 소부 못해. 지금 얘 계속 포획이야.
저 또 마비.
아, 씨발. 좆됐다. 선생님 바로 가봐요, 한번.
네.
바로 가요.
괜찮아. 아직. 나,
아니, 폭탄 뺏기면 힘들어.
음.
우리 부러움 처음에 맞고 죽을 건데.
이게 한 이 초 늦겠다. 빨리.
아이고, 애들 왔다.
상자만 까봐요.
나쁘해.
빠진 사람 빠져갖고.
불상태 맞고 있어요.
나이스 폭탄.
나이스! 사슴 샷!
네!
볼 빼.
그래서,
기지로 빼. 오케이, 나머지 안 먹어도 돼. 빼. 기지로 빼.
아, 근데 존나 아프다, 몹들, 진짜.
<clears throat> 네.
쟤네 우리 와요?
대기해요. 밖으로 빠져요, 그냥. 어차피 시간 많아. 밖으로 올리라 그래. 우린 일부러 스킬을 안 쓰고 있지. 니네는 투자를 썼지, 한 명이. 밖으로 올리겠지. 오케이.
아, 삼 번 기운 끝났다.
불 올린다. 좋아야겠다.
오케이.
그래, 올려라.
아, 국자가 빨리 죽겠네. 삼 번 국자구나.
그래요?
네, 삼 번 국자.
담배 어디 갔어, 제가?
연검이 그나마 특문에, 국자는 집행이고.
이번에 우리 검성 먼저 한번 가보자. 네, 시간 넣으세요, 바로. 네.
오빠 맞아 입었다?
저 방방이요.
음, 오케이, 오케이. 나 마저 입었어요.
응.
그래서 안 굴른 거야.
아, 맞아.
아,
<laughs> 저 다 안 굴렀잖아요.
균쿨이 돌아왔겠구나.
김신. 자, 애들 들어오게. 잠깐만요. 앞으로 오세요. 저희 기지로 빠질 거예요. 애들 내려오게만 할게요.
저 마저로 바꿨어요.
이건 강복 까졌고. 기- 내려오기만 할 거예요. 빠질 거예요. 알고 계시고요. <clears throat> 빠져요. 오케이, 검성 돌자.
수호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소를 잡아.
씨발, 국건 딜이다, 이게. <laughs> Let's go. 삼 번 먼저.
근데 여기 좁아서.
그러니까 검성 먼저. 삼 번 먼저.
연마?
아, 굴렀다.
아, 굴렀다.
안 굴렀어.
선생님 죽어. 오케이, 나이스, 심한. 선생님 힐 중. 삼 번 안 죽어.
아, 나 굴렀어.
삼 번 딸.
삼 번 치고 있어요. 삼 번 치고 있어요.
제가?
얘네 공절 없어요, 삼 번 먼저.
선생님 제가 살려요?
네.
아, 무리하는 건가, 우리?
아, 무리했나 보다, 이거 아무리 그래도. 한 번 안 죽죠?
죽일게요.
음, 한 번에 안 죽네.
아,
치유,
아, 나 포획.
한 번 잡았어요.
치유 제가 충에 빼놨어요. 치유 충에 뺐어요.
네.
자, 일 번 칠게요.
오케이. 얘네 면제, 면제 뺐어요.
일 번 분포, 일 번 넉백, 일 번 충에 빠졌고.
뭐야?
우리 다 소부.
소부 좀.
오.
일 번 가요. 네, 사 번 갈게요.
네.
소부 끊었고요.
일 번 보호 이제 빠져요.
네.
일 번 수갑. 아, 씨, 공절 들어오는데.
치유 지금 힐 못해요.
아,
아, 공격 들어왔다. 아, 이 번 쳐요.
일 번 뽑아.
오케이, 일 번 쳐요. 네, 내려가자, 우리.
아,
아,
내려갈게요, 그러면.
바닥,
내려왔어요, 저.
우리 소부를 했거든?
바닥 타이밍 족같네. 저 바로 나올게요.
네.
아, 나
정령.
아, 불 내렸다.
마비. 마비.
아, 네.
대기해요. 제가 부활하러 갈게요.
아, 일 번 또 수갑 받았어.
김목과 자부.
우리 부활했어.
오케이.
선생님 부활했어요.
네.
일 번 고! 공, 영절 끊었고.
회사 올렸어요.
영절 또 끊었고.
부럼님 죽었어요.
아, 근데 우리가 자꾸 잘려요.
저도 죽었어요.
형 일 번.
너무.
나 죽었어.
모카.
일 번 다이. 이 번. 덕두만 잘라요. 사천 점.
아, 또 넉백.
이 번 버려요.
씨발, 마비.
삼 번.
아.
상자만.
아, 나 애미 없어.
상자만 가요. 사 번 갈게요. 치유 한번 가요. 넉백.
저 살성이 저 때려요.
부럼님 갖고.
네.
아,
지금 딜러 없어요. 다 죽었어요.
아, 나 한 번만.
네.
아, 아, 아깝다.
불 올려있어요, 지금. 애들 상자 못 갔는데.
여기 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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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그 보고 막, nice! Nice, nice.
방어.
<laughs>
네, 폭탄은 다 사수했네. 불 끝났어요, 저희?
우리 보고 있었거든요, 계속. 불 끝났죠?
네.
끝났어요?
오케이. 끝낼 준비하죠, 이제.
메로, 메로. 나 내려왔다.
오천 점 차이밖에 안 나네. 오천 점도 안 나네. 준비하세요.
이거 깔게.
어.
안 되겠다. 걔 누구지? 모카, 모카, 그거, 나 석, 이거 석박.
오케이, 형 먹어요.
모카 방방 입어야 되겠다, 그냥.
속박 치유한테 써요, 형.
음.
모카가 나보다 먼저 맞네.
자, 끝낼 준비하죠, 우리.
한번 M 좀 채우자.
땅정 대박.
나 잘했지?
그렇지.
얘는 이제 앞에서, 앞에서 안 칼짝대네.
자, 보세요. 가죠. 가운데로 갈게요.
네.
이번엔 누구부터 가?
일 번부터 가요. 제가 치유 폭탄 한번 할게요.
근데 쟤네 방어 두 개 있잖아.
어, 상관없어. 금방 깨져, 그거. 어차피 치유 없으니까 힐 안 들어갈 거야, 이번에.
뛰어내릴 거죠, 저희?
뛰어내릴 거예요. 애들 코낙스 어글이에요, 어차피. 기다릴게요, 내려올 때까지. 삼 번 왔다.
아, 타이밍.
삼 번 녹여요. 수자. 녹여요. 삼 번 녹여요. 삼 번부터. 나이스 사수님 딜 들어간다. 나이스 사 번.
오케이.
사 번 버리고 일 번부터 가요.
공절 끊었어요.
치유
일 번.
사 번 컷.
죽였어요.
총에 빠졌고요.
치유 죽였어요. 치유 죽였어요.
일 번 보호. 일 번 보호.
공절.
아, 굴렀다.
아, 굴렀다.
오케이. 치유 안 골랐어.
아, 씨.
불렀어요.
일 번 마비.
일 번 마비 녹여요. 저 사 번 쳐요. 사 번 죽였어요. 오케이. 일 번부터.
오 번 컷.
오케이. 이 번, 이 번, 이 번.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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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정령 버려요. 이 번 먼저.
어, 내, 내만 정령 물고 있을게.
오케이. 일 번. 다 같이 오세요. 브롤리로 갈 거예요. 다 와요. 꼭.
일 번 컷.
네. 어, 이거 우리, 어, 얘들 쪽. 저 육 번 버려요. 삼 번 보세요.
한 번.
삼 번 스탑.
끊는다. 어.
사 번 나왔어요.
오케이, 나, 나온 거 잡아요. 삼 번 꼭.
얘 굴려서 안 해, 안 해도 죽여버려.
오케이.
오케이. 이 번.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번.
아, 이 번 암습. 이 번 넉백.
쿠낙스 가세요. 제가 여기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쿠낙스 그냥.
네.
오케이, 사 번 죽으러 가요. 죽었어요. 불에서 죽었어요? 사 번 못 나와요?
뭐, 한 마리 살아있는데, 쟤 뭐야, 육 번?
어, 버려?
포획, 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너는 우리
육 번 깝치네.
만약에 나오면요, 정령폭탄 한번 할게요. 강보만 깨주세요.
그리고 차가 면제 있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이드 감옥 나와요.
면제 있어.
신속결계도 있어.
어.
이게 쟁에서만 점수가 이길 수 있다면 우리도 디피 마지막에 안 쓰고, 애들 나와요? 아, 높게, 오케이.
네, 이번 치유한테 속박 넣을게.
바로 면제.
신속결계.
상가 올렸어요.
정령 일 번이요. 일 번 전보.
해가?
공절 굴러요, 우리.
치유 속박.
어,
아, 그렇다.
아, 다 굴렀다.
불렀어요.
디피 다 들어가 있어, 괜찮아.
근데, 계속, 아직, 아직, 아직. 그럼 괜찮아.
아, 저 직전이요.
아, 전부라서.
코낙스 딜 할게요, 그냥. 치유 죽였어요. 오케이.
네.
충해.
저 떴어요. 저. 저 상태 떠있어요.
코낙스만 딜할게요, 코낙스만.
죽었다.
아, 나 또 죽었다.
코낙스만 딜할게요, 코낙스만 딸피.
벌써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